와싸.
왜요? 왜요? 와싸! 돼통령입니다. 오늘 여기가 어딘 것 같아요? 딱 봐도 아시겠죠? 예, 유료 낚시터입니다. 여기가 경북 문경 우지에 위치한 메기 손맛 낚시터예요. 마음만 내면 하루 정도로 잡을 수 있는 곳입니다. 물론 저 요금표는 좀 이따 보여주겠지만 2만원 내면 2kg 잡아갈 수 있다 그러더라고. 근데 저는 유일하게 민물고기를 못 먹어요. 그래서 손맛만 느끼면 될 것 같아서 이곳을 찾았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가보실까? 긴 말 필요 없이 넣으면 나와. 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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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으면 나와요. 자, 가 봅시다. 메기 낚시터 요금표입니다. 루어낚시가 빠져있는데 루어낚시는 15,000원이에요. 챔프 가지고 찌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약속 지키러 왔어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갑시다. 왔습니다. 와사비입니다. 바로 놔줄게요. 어우, 드랙 소리 들립니까? 베이트 릴인데 드랙 소리가 나요. 와, 올라오죠? 자, 또 한 수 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다가 루어 낚시를 한번 해볼 겁니다. 원래 이제 여기가 루어 낚시가 안 됐는데 10월 1일부터 루어 낚시를 개장했습니다. 왔습니다. 어허, 오호, 일로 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수심은 한 2m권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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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테이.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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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y. Reeling, pulling, stay, pulling. 맞습니다. 자, 폴링 때 이렇게 딱 물어줍니다. 와. 애기야, 애기, 애기네. 자, 왔어. 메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맛있는 씨 가려서. 아, 늦었어요.
바로 앞에서. 오, 오, 와, 새끼 크네, 요거는. 가만히 있어봐. 애기야, 가만히 있어. 와, 왔습니다. 정말 좋고요. 자, 왔어요. 어우, 던지자마자 바로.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Pop goes the weasel. Penny for a spool of thread, tuppence for a needle. That's the way the
왔어요. 던지자마자 바로 왓쌉입니다. 왓쌉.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Pop goes the weasel. A penny for a spool of thread, a tuppence for a needle. That's the way the
바로.
Pop goes the weasel.
요건 좀 큽니다. 아니. 일로 와, 일로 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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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이건 커요, 커요. 왓썹입니다. 왓썹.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자, 한 마리만 더 잡고 집에 가겠습니다. 우리 막내 애기가 이제 집에 올 때가 됐어요. 애기 받으러 가야 돼요. <laughs> 아, 그냥 뭐 아침부터 오면 한 100만원 잡겠구만. 팔 아플 때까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역시 뭐 던지자마자 와. 아이고, 그래, 아이고. 뒤로 빼지 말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리 와. 뒤로 빼지 마. 자, 텐션을 유지해주고 당기시면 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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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서 놀지 말고. 자, 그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왔어. 한 마리만 잡고 가야죠. 아, 일로 와. 일로 와.
자, 왔어. 왔어. 왔습니다. 오, 힘 좀 쓰는데 이거. 뭐야? 이거 아파서 걸린 거야? 에이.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4시간 정도 메기 낚시터에서 낚시를 했잖아요. 던지면 나와. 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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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면 나오더라고. <laughs> 자, 찌낚시도 해봤고요, 루어낚시도 해봤는데 찌낚시에도 잘 나오고 루어낚시에도 잘 나와요. 와, 저 엘보 올라 그래, 엘보. 와, 진짜로 정말 재밌게 했어요, 낚시는. 문경에 위치한 우지 메기 낚시터에 오셔서 손맛 징하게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메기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사가시면 돼요. 도매가보다 훨씬 싸요. 왜 이렇게 팔아고 남는 거 있겠어요? 할 정도예요. 대박 아닙니까? 대박이라요. 이제 우리 막내가 올 때가 돼갖고 얼른 집에 가야 돼요. 가보겠습니다. 멀리 안 가겠습니다. 이상 돼지로 통하는 영화 돼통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피스. 돼통령짱 사랑해요, 사랑해요. 구독자 사랑해요. 돼통령 차차, 돼통령 차차, 다같이 랄랄랄랄라 후. 오케이.